안녕하세요. 서비스 루나쌤입니다. 드디어 서울의 어느 식당에서 매장 입구에 열 감지기를 놓은 뉴스를 제가 좀 아까 봤어요. 오죽 답답하셨으면 그분께서 열 감지기를 구해서 매장에 놓으셨을까 생각을 하지만 그분 정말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손님들이 원하시는 거는요, 안전하고 안심하게 맛있게 식사하고 갈 수 있는 식당 찾으시는 거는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손님에게 안전하고 안심한 마음으로 식사하실 수 있는 그런 식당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우한폐렴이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제 영상에 서비스하는 분들 마스크 써야 돼? 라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때 저는 마스크를 쓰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저희 식당 역시 마스크를 여지껏 쓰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저희 직원과 손님을 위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어느 식당에 가서 보니까 그거 외에도 손님께 안심할 수 있는 마음을 줄 수 있는 게 되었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쉬는 날 집 앞에 있는 근처에 중국 프랜차이즈에 갔었어요. 제가 주문을 하고 나서 남편분께서 이제 음식을 만들어 들어가셨고 부인분께서 밖에 계신데 음식을 하는 남편분께 계속 말을 시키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남편분이 그 말을 계속 받아쳐서 서로 얘기를 하시는 거죠. 마스크도 쓰지 않은 두 분이 이 시기에 그렇게 주방과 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뭔가가 되게 찜찜한 거예요. 저분들이 설마 아니겠지만 혹시라도 비말이라고 하는 침으로 옮겨지는 호흡기로 들어온다 하잖아요. 그 무서운 질병 때문에 다들 벌벌 떨고 있는데 도대체 마스크도 안 하신 분들이 저렇게 얘기를 하면서 음식을 하면 마음이 안 편해지면 순간 제가 여기를 나가야 되나? 먹어야 되나? 돈 드리고 나갈까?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머리가 되게 복잡했어요. 그리고서 생각을 해보니까 중국 음식은 어차피 60도가 넘어가는 거니까 음식에는 큰 문제가 없고 제 호흡기로 설사 그분이 침이 튀었다 하더라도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큰 문제는 없지만 마음이 너무 찜찜했어요. 그래서 음식이 나왔는데 반 정도도 안 먹고 좀 못 먹겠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을 다 먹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되게 찜찜해요. 뭔가가 마음이 편하지 않다는 거죠. 그분들이 만약에 마스크 하나만 정말 얇은 마스크라도 썼으면 제가 이렇게 불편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았을 텐데 그분들이 마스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며칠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매장에서 카운터에 계시는 분도 그렇지만 음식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지금 같은 시기에는 마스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마스크를 했다는 거를 손님들이 볼 수 있게 매장에서 조금 얼굴을 보여주신다거나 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이 손님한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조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식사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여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또 하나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입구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여러 군데 적어 놓으세요. 저희 식당은 우한폐렴 예방 차원으로 모든 직원이 마스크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더 안전하고 깨끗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 문구를 꼭 여러 군데 붙여 놓으세요. 음식 나가는 데도 붙여 놓으시고요. 손님들이 물 들어가시는 데나 입구, 화장실 여러 군데 붙여 놓으세요. 이거 지금 싫어하시는 분 아무도 없고요. 마스크 쓴다고 뭐라 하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여러분 꼭 마스크를 쓰셔서 여러분도 보호하시고 손님도 보호하시는 목적도 있지만 손님에게 마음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안정감, 편안함을 줄 수 있게 편안한 식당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주세요.
Alright, alright, alright.